화자가 시인을 대변하는 경우가 대다수였기 때문에 화자의 입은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이야기하는 거야. 여기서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그 자체가 작품의 주제겠지. 따라서 화자가 어떠한 대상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는 게 되게 중요해. 봐봐. 아버지, 아직 남북 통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누가 봐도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을 건네는 상황이란 걸 우린 단박에 알아. 상황 알았어? 태도와 정서는 아직 몰라.
네.
일제 소금 장수로 이 땅을 떠도신 아버지. 아, 근데 아버지한테 말하긴 하는데 아버지는 돌아가셨어. 아무리 아버지 두만강 압록강을 생각해도 눈 안에 선지가 생길 따름입니다. 아버지의 젊은 시절 두만강의 회령 수양버들을 보셨지요. 국경수비대 칼날에 비친 전후 압록강의 붉은 물결을 보셨지요. 그리고 아버지는 모든 남북의 마을을 다니시면서 하얀 소금을 한 대씩 팔았습니다. 아버지는 이러셨대. 때로는 서도 노래도 흥얼거리면서 꽃피는 남쪽에서는 남쪽이다. 밀양 아리랑도 흥얼거렸대. 한마디로 세월은 흘러서 멈추지 않는 물이래. 어, 이거는 은유법이네. A는 B래. A는 B인지라 젊은 아버지의 추억은 이 땅에 남지도 않았고 아버지는 하얀 소금이 떨어져서 돌아가셨대.
음.
상황은 어때? 돌아가신 상황이야. 돌아가신 아버지에게 말을 거는 상황. 아버지, 남북 통일이 되면, 아, 아버지, 남북 통일이 되면 나는 남북 통일을 원하고 있지. 남북 통일이 되면 또다시 태어나서 청청한 소금 장수가 되십시오.
네.
소금, 소금이여. 그 소리 멀어져 가는 그 소리 듣게 하십시오. 이 제목은 성묘야. 성묘는 뭐야? 돌아가신 분의 무덤에 가서 인사드리는 그런 성묘인데 아버지의 산수에서 성묘를 올리면서 일제강점기에 남북을 돌아다니면서 소금을 파셨던 아버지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고 있는 건 알겠지.
음.
그러한 상황에서 무엇을 바래?
네.
저는 남북 통일이 되는 상황을 바라고 있다는 걸 은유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솔직히 대놓고 이야기한다고 생각하면 돼. 지금은 아버지의 젊은 시절이 어땠어? 남도 다니고 북도 다니고 지금은 불가능하잖아. 따라서 나는 아버지에게 말을 걸면서 남북 통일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네.
따라서 남과 북이 통일된 조국에서 다시금 아버지의 젊은 시절의 행보, 남으로도 다니고 북으로도 다니는 행보가 이어지기를 소망하고 있는 게 이 글의 주제이자 정서겠지. 이해가 될까?
네.
약간 교과서 관점적 이야기로 하면 작가는 분단된 조국의 통일에 대한 강렬한 염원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우리 원리 굳히기 해보자.
네.
이거는 푸는 문제가 거의 없거든? 이 책은. 그러니까 가은이가 이 부분은 들어갈 시어 찾아서 알려줘.
네. 아, 저 이거 풀었어요.
너무 잘했어.
나무에.
나무에게. 정답. 우리 넘어가자. <laughs> 나무 드리지? 잘했어.